빰바바밤밤밤밤밤 바라바라밤밤밤 한자! 안녕하세요. 한자로 만나게 된 나나쌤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요. 월화수목금토일 산까지 배워봤어요. 친구들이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는지 선생님 퀴즈를 내보겠어요. 일 초 만에 딱 맞추는 거예요. 빠밤 불화! 빠밤 물수! 어, 맞췄나요? 좋아요. 한 번 더. 빠밤 날일! 빠밤 달월! 좋아요. 자, 그럼 이번엔 두 개를 한꺼번에 가봅니다. 빠밤 흙, 토, 쇠, 금! 오, 이거를 지금 여섯 개를 다 맞췄다 하는 친구는 정말 일 초 만에 난 다 맞췄어요 하는 친구는 정말로 열심히 한 친구들이에요. 자, 오늘도 오늘 새로운 한자를 우리 동동이랑 서서가 알려줄 텐데요. 동쪽에서 왔다! 동동! 서쪽에서 왔다! 서서를 만나보도록 할게요.
동쪽에서 왔다. 동동.
서쪽에서 왔다. 서서. <laughs> 선생님, 오늘은요, 우리 서서마을에 친구들을 초대하고 싶어요. 괜찮을까요?
우와, 너네 마을에 나도 가고 싶다. 서서마을에는 마라 마라 마라탕이 유명하다며? 나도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럼요, 그럼요. 선생님도 서서마을에 가보고 싶습니다. 말라 말라 마라탕도 먹어보고 싶고요.
자, 그럼 이제 출발! 출발!
자, 우리 서서마을에 들어가려면 관문을 통과해야 해. 옆에 여기 두루마리 보이지? 두루마리를 펼쳐서 퀴즈를 맞춰야 들어갈 수가 있다고.
정말? 오, 어려우면 어떡하지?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막대기 하나로 한자를 만들어 보아라. 막대기? 이 막대기 하나로 한자를 만들으라고? 음?
동동아, 쉽게 생각해봐. 엄청 쉬워.
어, 이 막대기를 잘라서 만들 수도 없는 거고. 음? 아, 알겠다. 막대기 하나. 그러니까 하나, 한, 일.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지?
와, 제법인데? 하나, 한, 일. 맞아, 맞아.
나도 예전에 동동마을에서 배웠다고. 이렇게 막대기를 하나 더 놓고 두 개가 되면 두, 이. 두 개를 뜻하는 두, 이.
오호, 그럼 막대기 하나를 더 놓으면
세 개를 뜻하는 석삼. 그러면 막대기 하나를 더 놓으면 넉사?
동동아, 넉사는 이렇게 놓지 않아. 석삼이랑 뭔가 좀 헷갈리니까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놓기로 약속했다고.
언제?
옛날에.
그렇구나. 그런데 넉사 안에 저 모양은 뭐야?
음, 시간이 지나면서 한자 모양이 좀 바뀌었어. 코에서 김이 나오는 콧김 모양이 들어가 있지. 이게 바로 넉사야.
그래? 음, 다섯 개는 그러면?
다섯 개는 처음에는 이렇게 X 모양을 쓰다가 다섯 오는 이런 모양으로 바뀌었어.
어, 뭔가 좀 복잡해진다, 점점. 서서야, 우리 이제 관문 통과할 수 있는 거지? 어, 어서 가자. 빨리 먹고 싶다. 말라, 말라, 마라탕.
그래, 어서 가자.
<laughs>
와, 우리 아직 입구도 들어가기 전인데 야, 마을 입구에서 벌써 한자가 다섯 가지나 나왔습니다. 자, 동동서서 음, 고생했어요. 자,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먼저 짝대기 하나, 막대기 하나로 만들 수 있는 한, 일이 나왔어요. 그쵸? 하나, 일, 한, 일. 자, 한, 일을 우리 한번 찾아볼 거예요. 음, 너무 쉽죠? 그냥 막대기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요. 자, 모두 찾았나요? 자, 친구들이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짝 짚어주세요. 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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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너무 쉬웠죠? 네, 그럼 두, 이로 가도록 할게요. 자, 짝대기 두 개 갑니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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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찾았나요? 좋아요. 자, 짝대기 세 개 갈게요. 이거 쉽죠? 갑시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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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좋아요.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너무 빨라서 친구들이 잘 찾았을까 싶었는데 친구들 한 거를 선생님이 봤더니 너무 잘 찾는 거예요. 아, 선생님이 친구들 너무 과소평가했구나 싶었어요. 너무 잘 찾더라고요. 자, 넉사도 잘 찾을 수 있겠죠? 좋아요. 넉사는 이렇게 네모난 모양의 콧김이 있다고 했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넉사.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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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넉사. 다 찾았나요? 음, 음, 좋습니다. 자, 다섯, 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섯이라는 뜻의 오라고 읽는 한자인데요. 다섯, 오 같이 볼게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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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찾았나요? 네, 맞아요. 다섯, 오도 역시 세 개 모두 찾았죠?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이 말라 말라 마라탕을 잘 먹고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서와영, 어서와영. 할머니. 그래, 그래. 너희가 관문을 통과할 때부터 지켜보고 있었단다.
할머니, 저희 마라탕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 그래. 너희가 먹고 싶은 재료를 한번 골라보렴.
뭐니 뭐니 해도 소시지죠. 소세지 주세요.
그래. 오냐, 오냐. 그렇다면 소시지에 적힌 한자를 맞춰보겠니?
어? 모르는 한자인데. 음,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했으니까 여섯, 여섯, 육이지요?
아이고, 잘 맞추는구나.
찍었는데 맞았다. 후후.
여섯 육은 옛날에는 손가락 세 개씩 펼친 모양이었지. 지금은 모양이 많이 바뀌었지만 이 한자를 여섯 육이라고 한단다. 잘 맞췄어요. 그럼 이 할미가 소시지 여섯 개를 주마. 여섯 육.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요, 당연히 당연히 고기요.
고기 말이냐? 자, 그렇다면 고기에 있는 한자도 한번 맞춰보거라.
고기는 음, 음? 내가 배운 열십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동동아, 열십은 더하기 모양이고 이건 조금 구부러졌잖아. 일곱칠, 일곱칠.
어, 할머니, 일곱 칠이요.
맞아요. 일곱칠이에요. 일곱칠 고기를 썰어줄게요. 할머니, 이번에는 제가 해볼게요. 저는 음, 버섯에 적힌 한자를 알아요. 반으로 똑 나누는 모양인 여덟 팔이요. 여덟 팔. 반으로 나눈 모습 여덟 팔. 아이고, 잘했다. 역시 내 손녀야. 자, 여기 새우에 적힌 한자는 아홉. 뜻은 아홉이요. 소리는 구라고 읽지. 아홉 구. 아홉 구.
아홉 구.
마지막으로 열십을 보자꾸나. 열 개의 국수를 묶어서 열십. 열십.
열십. 할머니, 이제 먹어도 되는 거죠?
맛있게 먹으렴.
음, 맛있다.
이 아이들이 이렇게 똑똑한 걸 보니 임무를 맡겨도 되겠어. 일만 많이 적힌 이 마법의 병을 동동이와 서서에게 전하라고 해야겠구나. 동동아, 서서야, 이 일만만의 병을 동서남북 장군들에게 좀 갖다 주렴. 네?
네? 일만 많이 적힌 마법의 병을 장군님들한테 갖다 주라고요? 오.
뭔가 되게 많은 게 있었어요, 친구들. 마라탕을 먹는데 뭔가 되게 많았어요. 그쵸? 육부터 십까지 한자가 나왔는데요. 아까 일, 이, 삼, 사, 오는 짝대기만 가지고 해서 되게 쉬웠는데 육부터 십을 친구들이 잘할 수 있을지 선생님 약간 어, 조금 걱정이 되거든요. 같이 볼게요. 자, 여섯, 육입니다. 여섯, 육. 여섯, 육은 원래 이렇게 손가락 세 개 이렇게 된 한자 모양이라는데 너무 안 닮은 거예요. <laughs> 이게 무슨 손가락 세 개야. 어, 그쵸? 안 닮았죠? 근데 오랜 시간 이제 거치다 보니 이 모양으로 이제 자리를 잡은 거죠. 자, 여섯, 육입니다. 여섯, 육. 여섯, 육. 자, 그럼 찾아볼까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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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여섯, 육 모두 이렇게 찾았나요? 좋아요. 누가 누가 빨리 찾나 봅시다. 자, 그럼 일곱, 칠 갈게요. 일곱, 칠은 원래 열, 십이 이렇게 더하기 모양인데 거기서 조금 더 구부러진 모양이 일곱, 칠이에요. 자, 그럼 같이 볼게요. 찾아보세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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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일곱, 칠. 예, 딴딴딴 찾았죠? 어, 어떤 친구는 지난 시간에 빡! 이렇게 한 번에 쫙 친, 찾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음, 너무 잘 찾아요. 자, 이번에 좀 쉬워. 여덟, 팔 한번 찾아볼게요. 여덟, 팔은요, 반으로 나눈 모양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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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좋아요. 아홉, 구 바로 갈게요. 친구들이 아홉, 구를 제일 못 외워요. 보면. 어? 어렵지 않은데 왜 못 외울까? 아홉, 구 바로 찾아볼게요. 아홉, 구, 아홉, 구, 아홉, 구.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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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찾았나요? 좋아요. 마지막 열, 십. 열, 십은요, 이렇게 열 개의 물건을 이렇게 묶은 거예요. 음, 묶었어요. 이렇게 더하기 모양인데요. 자, 한번 같이 봅시다. 열, 십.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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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네, 열, 십, 세 개 찾았지요? 잘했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마지막에 할머니께서 마법의 약병을 주셨잖아요. 거기에 적힌 한자가 뭐였는지 기억나요, 친구들? 굉장히 복잡한 한자였는데. 맞아요. 일만 만이에요. 만 개의 마법의 약이 들어있다고 했거든요. 일만 만. 굉장히 중요한 약병 같아요. 자, 어쨌든 이 일만 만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만 만. 한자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배운 한자 중 가장 복잡한 한자. 그래서 만인가 봐요. 일만 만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만만은 전갈 모양처럼 생겼어요. 곤충들은 많은 수가 함께 모여 산다고 해서 전갈 모양을 본떠서 일만 만을 만들었답니다.
자, 일만 만을 한번 한자를 찾아보겠습니다. 같은 한자 세 개를 한번 찾아보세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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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모두 찾았나요? 자, 이 약병을 다음 주에 잘 전달할 수 있을지는 다음 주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약병은 무엇인지 친구들도 많이 상상을 해주세요. 오늘 동동과 서서가 알려준 한자가요, 모두 열한 가지입니다. 친구들이 열심히 쓰고요. 그리고 또 플래시카드로 어, 일 초 만에 대답하기 해보고요.
넉, 사, 나는 육,
그리고 나서 친구들이 잘한다면 아마 이 한자 딱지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여덟, 팔.
모두 열한 개의 딱지를 모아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물수, 불화, 달월, 나무목, 세금, 내산, 흑토, 날일. Good night.